용서할 수 없는 사람과는 일단 멀리 떨어져라. 나를 사랑하고 그대를 사랑합니다. 라는 맹세를 하고 나서 내가 행복한 인간이란 사실을 알고 행복해졌다. 하지만 그래도 때때로 미간이 찡그러지는 일이 있었다. 남의 험담을 할 것 같을 때 그 사람의 장점을 칭찬하는 게 몸에 배었지만 도저히 칭찬할 수 없는 사람이 있었다. 저 사람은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. 결국 나는 그를 용서하지 못하는 나를 책망했다. 남을 용서하지 못하는 나를 용서할 수 없게 되면 괴롭다. 그래서는 해결책을 찾을 수 없다. 어째서 나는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을까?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인간이 될까? 생각은 많았지만 현실은 아무래도 변하지 않았다. 그래서 히토리 씨에게 묻자 그는 이렇게 말했다. 용서할 수 없는 건 그 사람이 용서할 수 없는 인간이기 때문이야. 있지. 용서할 수 없다는 건 마음이 용서할 수 없다는 거야. 그 마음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. 그러니까 용서할 필요 없어. 그것이 대전제야. 그때 나는 어떤 사람이라도 용서할 수 있는 인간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늘 생각했기 때문에 히토리 씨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다. 언제나처럼 에이, 어째서죠? 하고 되물었다. 그런데 나에게 돌아온 대답은 더 놀라운 것이었다. 아무래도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을 때 대처하는 방법은 그 사람과 만나지 않는 거야. 그 사람과는 가능한 한 만나지 않도록 해. 외면하면 그만이야. 하지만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하고 싶었다. 나 자신과 똑같이 사랑이 근간이 되어 태어난 사람이니까. 그 사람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었다. 그래서 히토리 씨의 충고를 이해하지 못한 채 그 사람의 장점을 발견하려는 노력을 열심히 계속했다. 그러나 결과적으로 그 사람을 만날 때마다 싸우게 되고 말았다. 점점 더 용서할 수 없었고 용서할 수 없는 나 자신이 점점 더 한심해지고 그런 일의 반복이었다. 그런 나를 두고 볼 수 없었는지 히토리 씨가 어느 순간 이런 말을 했다. 사람이 상대를 용서할 수 없는 것은 미숙하기 때문이야. 에미 씨도 자신이 이 정도니까 이 사람을 용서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. 그러니까 상대를 용서하기 전에 우선 자신을 용서하는 거야. 요컨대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을 사랑하라는 것은 우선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. 용서할 수 없는 자신을 진심으로 용서해줘. 왜냐하면 세상에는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녀석이 꼭 한두 명 있거든.
에미 씨는 몇 명의 사람을 용서할 수 없어? 아마 한 사람일 거야. 한 사람이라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잖아. 어떤 물고기든 전부 다 먹지 못하는 것은 문제가 있어. 하지만 나는 상어는 못 먹어 라고 말하면 그건 별로 문제가 안 돼. 에미 씨가 지금까지 도대체 몇 명의 사람과 만나겠어? 몇천 명이나 되는 사람을 만나서 단 한 사람이 싫다면 확률적으로는 매우 훌륭한 거잖아. 그러니까 몇 명을 용서할 수 없느냐가 문제인 거야. 삼백 명 정도라면 그건 좀 문제가 심각하겠지만 말이야. 그런 말을 듣고도 나는 납득이 안 돼 히토리 씨의 말에 트집을 잡았다. 하지만 회장님은 누구나 용서할 수 있잖아요. 나도 회장님처럼 마음이 넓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. 히토리 씨는 빙긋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. 나 말이야, 얼마 전까지 내가 멋진 인간이 되었구나 생각했어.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. 싫은 녀석이 내 눈앞에 나타나지 않았던 것뿐이었으니까. 그런 녀석을 만나지 않았으니까 마음이 순해져서 내가 괜찮은 인간이 되었다고 생각했던 거야. 그런데 최근에 싫은 녀석이 나타났어. 너 같은 놈 정말 성가셔. 그런 생각이 들더군. 이전과 다름없이 괜찮은 인간 같은 거 전혀 안 되어 있었던 거야. 너처럼 꼴보기 싫은 놈은 이제까지 본 적이 없어. 속이 시원할 때까지 말해버려. 그리고 등을 돌리는 거야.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지만 서로 파장이 맞지 않는 경우엔 만나면 안 되는 거야. 그런 걸 사람들은 친척이니까, 형제니까 멀어지면 안 된다고 하는데 멀어져 있어도 친척은 친척, 형제는 형제잖아. 회사 동료도 함께 직장에 있어야 한다면 눈도 마주치지 않거나 말도 하지 않으면 돼. 멀어지면 안 되는 이유부터 먼저 생각해서는 안 돼. 멀어질 수 있어. 사실은 싸움이 가장 나빠. 싸움을 할 바에는 멀리 떨어져 있는 게 나아. 기차에 정면으로 부딪히면 죽고 말지만 이, 삼 미터 정도 물러나 있으면 바람이 부는 정도로 끝나잖아.